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닿을 넘어까지. 쫀득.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오버워치를 사랑하고 노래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한번 오버워치 노래방을 재밌게 해볼 건데요. 음, 저는 어, 노래를 직접적으로 배우거나 그런 적이 없어서 어, <laughs> 여러분들이 듣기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오늘 부른 노래는 바로 호랑풍류가입니다. 아무튼 한번 재밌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쫀득.
클님 안 살려줘요. 아나가 너무 열일해요.
<laughs>
잘 사세요. 안 되겠네, 이거.
혹시
진짜 음성 변조 존나 해보고 싶다.
저 노래 한 곡 불러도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돼요.
자, 그러면 호랑풍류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저 여덟 시에 설거지 해야 된단 말이에요. 좀 수면 좀 그만해주세요. 죄송했어요.
설거지 해야 되면 계속 여기 있을 수 있죠.
맞아. 저의 노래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오케이, 부르겠습니다. 허이! 흐르는 저 하늘을 불어채는 밤처럼 태산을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땅에서 땅끝까지 넘나드는 곰처럼 온산의 풍물 불이 터지네. 샛별은 하늘 속에 대바늘을 찌르네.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틀었네. 강나는 모여드는 강물이 바라보네. 휘영청어랑 타령을 하자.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인 산을 꿰다 놓은 수서라. 장을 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람은 별을 해내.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닿을 넘어까지. 밤아 가라 워이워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닿을 넘어까지. 날이 새자 경황 없이 새가자 바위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저거 어디 나온 노래예요?
그거 이거 그냥 일본 애니메이션 그거 같은 거.
무슨 애니메이션이에요?
모르겠어요. 그냥 유튜브에 호랑 풍류가랑 수월가 치면은 버전 다른 거 있, 있어요.
아니 나 저거 그건 줄 알았어. 오나라 오나라 그건 줄 알았다.